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스님을 가까이 뵈서 정말 영광입니다.
네네.
예, 저는 지금 아홉 살 된 남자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네네.
근데 어, 아이한테 사랑이든 뭐든 부족하게, 부족한 게 없이 제 딴에는 열심히 또 해준다고 하거든요.
네.
근데 아이는 무슨 불만이 속에 있는 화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가지고 자주 짜증도 내고 소리도 지르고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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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이제 한 열 번 중에서는 한 여덟 번은 참아요. 근데 한두 번은 참다 못해서 이제 화를 제가 저도 이제 욱하는 이런 성격이 있어가지고 화를 막 누르는데 또 하나예요, 아이가.
음, 음, 음,
그래갖고 참 나름대로 참는데 도저히 막 그때는 화가 이렇게 올라가지고 못 참아가지고 화를 내고 그러거든요. 그런 때는 또 저한테 화를 내는 건지 아이한테 화를 내는지를 모르겠어요.
음. 애를 누가 낳았어요?
<laughs> 제가 결혼을 늦게 해서 서른아홉에 낳았어요, 하나를.
아니, 누가 낳았냐니까.
제가요. <laughs>
이웃집 아줌마가 낳았어요?
아니요, 그래서 잘한다고 하는데도 제, <laughs> 제가 낳고 제가 키웠어요.
누가 낳았냐니까. 누가 키웠어요? 아, 자기 한국말 해요? 영어 해요?
한국말 해요.
그 내가 한국말 하니까 애가 영어 해요? 한국말 해요?
한국말로 다 하죠.
어, 엄마가 한국말 하니까 애가 한국말 하겠죠?
네.
어, 내가 한국말 하면서 애 보고 니 영어 해라 하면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럼 애가 성, 화를 내고 성질 낸다는 거는 그건 어디서 배웠을까요?
아, 모르겠어요. 저는 나름대로 참는다고 참은 것 같은데.
음, 참는다고 참았다가 성질을 내잖아, 그죠?
네.
그 애도 참는다고 참았다가 성질 내는 거예요.
스님이 여덟 번은 참았어요, 제가.
아, 애도 여덟 번 참았다가 내는 거예요. 음.
아유.
그래서 그게 딴 데서 올 수가 없어요. 애가 성질을 내면, 아, 내가 성질을 내구나. 애가 짜증을 내면 내가 짜증을 내구나. 애가 한국말 하는 거 보니까 어, 내가 한국말하고 난 영어 하는 줄 알았더니 내가 한국말 하구나. 이래 알면 돼요.
그리고 스님, 저는 회사를 관두고 싶지 않은데 동생이 이렇게 아이가 정서적으로 이러니까 회사를 관두고 아이의 정서에 더 늦기 전에 신경을 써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 회사 그만두면 자기 집에 있으면 애한테 성질 더 낼 거예요.
그, 어, <laughs> 그래요.
음. 왜?
스님, 제가 자신이 없어요.
내가 네 때문에 회사까지 그만두고 이래 생각하면 화가 더 나지.
제가 솔직히 회사를 관두고 싶지가 않거든요.
음, 음. 음, 음. 아니면 회사 관두고 안 관두고 문제가 아니라 자기가 성질을 안 내야지.
마음속에 속마음이. 그러다가 이러다가 회사를 관두지 않고 애한테 신경을 덜 써서 나중에 더 큰 후회를 하고 이럴까 봐.
음. 음. 더 큰 후회가 생기지 뭐.
회사 간두든 안 간두든 앞으로 이제 사춘기 되면 더 애매기지.
내가 그래서 지금 걱정이 회사를 이걸 아.
뭐 걱정이 엎드려 절하면서 그래요. 아이고 내가 화났더니 화내네.
<laughs>
<laughs> 부처님이 공심인데 공나고 파심인데 판난다더니 진짜 부처님 말씀 딱 맞네 이러면서 어 그죠?
네.
애가 화내면 아이고 내가 화냈구나. 애가 짜증내면 아이고 내가 짜증냈구나. 지은 인연의 과보는 피할 수가 없다더니 참 부처님 말씀 맞으시네 이러면서 항상 애 화낼 때마다 아이고 내가 화내 애도 화내네 이렇게 자꾸 되뇌이면 돼요. 그렇게 참회를 하면 돼요.
아유. 네.
누구한테 주로 자기는 짜증 많이 냈어요?
네?
자기는 누구한테 짜증을 많이 냈어요? 예, 남편한테 많이 내요?
짜증을요? 아니요. 많이 솔직히 남편한테 화낼 일도 제가 성격은 원래 다혈질인데 많이 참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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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근데 그거 참다가 지금 화가 난 거 아닌가.
아, 오히려 생글생글 웃으면서 말, 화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김을 빼가면서 냈으면 애가 저래 안 되지.
<laughs>
참았다가 터지니까 물불 안 가리고 나오지. 어, 어, 그러니까 남편한테 엎드려 절을 좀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음.
하루 이백 배씩 절을 한번 해봐서 하나는 남편한테 아이고 여보 내 성질이 어?
음.
더러워서 미안해요. 아이고 어, 미안해요. 이렇게 남편한테 참회하고 애 보고는 아이고 네가 내 닮아서 고생이다. 네가 내 닮아서 고생이다. 이러면서 절을 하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직장 그만두는 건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지금.
직장을 그만둬도 이렇게 하고 직장 그만두면 도움이 되고 직장 다녀도 이렇게 하면 어, 괜찮아요.
근데 스님 그렇게 적응을 지금 못하는 단계인데 제가 또 외국으로 또 가게 돼가지고 더 애가 더 아니요, 지금 옮겼어요.
외국으로 왜 가요? 애 낳아놓고.
두 달 됐어요.
아니 그래 애기 데리고 가는 거예요?
갔어요, 두 달.
애기가 먼저 갔다고?
아니, 지금 가 있어요. 저도 지금 비자 때문에 잠깐 나왔거든요. 근데 애도 더 적응을 그쪽에서 하기 힘들고 저 상관없어요?
아, 그건 상관없어요. 애기가 뭐 그가 적응하든 말든 그거 가면 성질 더 내겠지. 하여튼 자기가 이렇게 애기가 아무리 성질을 내도 아이고 저게 내 닮아서 저렇구나 이러면서 자기가 남편한테 더 참회를 하고 하루 이백 배씩 절하고 참회해 보세요.
아,
그럼 괜찮을.
그래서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요.
어.
적응을 못할까 봐.
걱정하지 말고 절을 하세요.
저를. <laughs> 알겠습니다.
누구한테 절을 해야 된다? 남편한테.
아, 네.
나 백팔 배는 또 누구한테? 애, 애한테.
애한테.
애한테는 참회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아이고 네가 내 때문에 고생한데 네가 내가 내 닮아서 그렇구나 자꾸 이렇게 하세요.
네. 자꾸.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지금은 자식 때문에 고생하는데 저래가지고 이제 절하다가 자기 성질 좀 고치고 보면 누 때문에 성질 고쳤다? 예? 애 때문에 성질 고쳤어요. 그래서 누가 좋다? 자기한테 좋아요. 어. 그래서 자기 애가 지금 엄마 성질 고친다고 참 고생하는 거예요, 지금. 엄마 성질 안 고치면 애 절대 안 고칠 거예요. 끝까지 성질 낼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딱 고치면, 고쳐지면 아기도 좋아질 거예요.